예, 물리치료사 박세준입니다. 오늘은 요골두 골절, 요골두 골절분 많이 오셨죠. 예. 근데 이분은 특이한 게 도수치료가 빨리 끝났어요. 7회 만에 다 종결하셨고, 예, 구부러지는 거 138도, 해외는 거의 마이너스 5도까지 더 잘 돌아가죠. 그 다음에 신전은 0도, 예, 되십니다. 처음 오셨을 때는 한 110도, 그 다음에 다 펴지는 건 한 10도? 펴지는 건 잘 펴지셨어요. 하여튼 그래도 누를 때마다 막 5도, 10도씩 늘어나서 착착착착착 좋아진 케이스죠. 그래서 제가 부러진 골절분이 10회 안에 끝나는 분이 없었는데, 하여튼 제 생각에는 수술도 잘 돼야 돼요. 예. 예. 플레이트도 잘 박혀 있고 뼈도 단단하고 하면은 골절 재활이 어렵지 않습니다. 예. 예. 이렇게 탁탁탁탁탁탁 좋아져야 되는데 막 통증이 너무 아프고 너무 심각하고 그런 분들은 뼈가 잘 안 오는 거죠. 뭐가 됐던. 예. 그 다음에 플레이트가 좀 불안하다거나, 하여튼 수술도 너무 잘 되셨고, 예. 그 다음에 도수치료 예후도 바로 저한테 오셨죠. 4주차 만에. 그러니까 그 세란병원도, 예, 그 독립문역 세란병원에서 수술하셨는데, 이분은 은평구 사세요. 예, 거기서 도수치료도 있지만 저한테 멀리 부평까지 오셨습니다. 스타트를 저랑 끊었죠. 뭐가 됐던 스타트를 저랑 끊으면 좀 빨라요. 그래서 <clears throat> 아무래도 그 지역사회 그런 병원 물리치료사보다 제가 분명히 경험이 더 있기 때문에 하여튼 <clears throat> 7번 만에 각도 회복이 완결된 케이스입니다. 너무 뿌듯하죠? 빨리 끝나셔서. 예. 예, 이분도 너무 행복해 하시고, 예. 하여튼 간단하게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셋, 다시 넷, 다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구부려보세요. 다시 10번 시작. 구부려보세요. 괜찮으세요? 눌렀을 때 느낌?
끝에 좀 뻐근하긴 합니다.
네. 뭐 심하게 아프진 않으시죠?
예.
네. 다시 셋, 다시 넷, 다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팔 내리고, 자, 주먹 쥐고 돌려보세요. 하나, 다시 둘. 이 느낌 괜찮으세요?
네.
네, 다시 셋. 이게 요골두 골절은 이게 회전이 많이 불편하신 분들이 있는데, 자, 천천히 안쪽으로 가보세요. 안쪽으로 이렇게. 자, 바깥쪽 다시 힘. 다시 10번. 둘. 이 정도면 0도보다도 더 되는 거예요.
예.
넷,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피고 주먹 쥐고 시작. 쭉 피세요. 쭉. 다시 피고. 팔 피는 게 불편한 게 있나요?
팔 피는 게 완전히 펴지는 건가 아닌가 정확히는 모르겠더라고요.
다시 잠잘 때 불편하진 않죠?
예, 불편하지 않습니다.
근데 쭉 펴보세요.
네. 예.
이게 아무래도 우리가 구부리는 일상이 70, 80%이기 때문에 쫙 피면 느낌이 완전 가볍진 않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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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각도상으로 0도가 나오는데 우리가 원래는 팔이 0이가 정상이 아니라 한 마이너스 5도 정도 이렇게 더 떨어집니다.
네. 네.
이렇게.
아.
네. 네. 여기 힘줄이 좀 당길 수가 있어요. 이렇게 꾹 누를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걸 띄우는 거예요. 일부러.
아.
띄워서 떨어뜨리는 거예요.
예.
키보드 많이 치세요? 타자?
네, 엄청 많이 네.
엄청 많이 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다 구부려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가 좀 짧아지죠, 계속.
어, 네.
그러니까 집에서 이렇게 좀 베개 방석 같은 거 반 접어서 받친 다음에 손목을 이렇게 뒤로 젖힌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자꾸 이렇게 피려고 노력하세요.
네.
이렇게.
아, 예.
다시 이렇게 이렇게 시작. 이렇게 쭉. 됐어요. 자, 가만히 계세요. 지금 거의 이렇게 됐잖아요. 거의.
네.
각도상으로는 지금 다 나오는 거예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이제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좀 본인이 스트레칭 하면서 지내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예.
예? 예. 구부리는 것도 그렇게 그 정도 눌러서 안 아플 수, 아예 뭐 제로 베이스가 될 수는 없어요.
네.
예, 135도 이상은 나오면 135도 피는 거 0도 그 정도 지금 뭐 나오시는 각도니까
네. 네. 네.
요렇게 좀 이렇게 해놓, 요렇게 좀 팔을 이렇게 띄워놓고 쌀주머니를 이렇게 올려놔도 돼요.
네.
좀 이렇게, 예? 이렇게 좀 이렇게, 예?
아,
아무래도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뭐가 눌러지게 이렇게, 예?
아, 예.
한 10분 이상 이렇게.
아, 네.
하여튼 뭐가 됐든 우리 일상이 다 80%가 구부려서 일을 한다.
네. 네.
이게 쫙 필 일이 있다 없다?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뻑뻑한 거예요, 느낌이.
아,
그래서 집에서라도 이렇게 한번 좀 이렇게 여기가 팔이 쫙 펴지게 좀 신경 써서 해보세요.
네. 네. 네.
여기 힘줄이 딱딱해질 수 있어서 아파요, 살짝.
네.
자, 팔 들어보세요.
네, 됐습니다. 네.
자, 본인 구부릴 수 있는 거 구부려보세요. 쭉. 다시 피고 135도. 자, 피고 시작. 구부려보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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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야, 거의 140. 예. 자, 143 되는 거 보이죠?
네.
예, 이게 뭐 편차가 좀 있을 수는 있어요.
아, 예. 네.
그렇지만 뭐가 됐던 손가락 다 보세요. 손가락 편하게 닿죠?
네.
예? 주먹은 달랑말랑하고. 근데 여기도 주먹이 안 닿을 거예요.
네. 네.
남자분들은 이게 안 닿아요, 잘.
네.
이게 닿아야 140인데 달랑말랑 한다는 건 한 138 정도 된다는 얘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거 일상생활은 불편한 거 없습니다. 이 정도 되면.
네.
자, 펴보세요. 쭉 피는 거는 다 펴지는 거예요. 예, 이렇게 여기가 닿는다는 거는 다 펴지는 겁니다.
네. 네.
예, 충분히 0도 되시고.
네.
반팔 이렇게 입고 다닐 때 사람들이 뭐 주변에 좀 안 펴져 보인다 이런 얘기 들은 적 없죠?
예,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죠. 그러니까.
네.
아, 근데 수술도 정말 잘 된 것 같아.
네. 예.
예, 예. 수술이 잘 돼야 돼.
예.
예, 그 원장님 성함 아세요?
네.
누구죠?
박기범 선생님.
세란병원. 예, 거기 서대문 세란병원.
네. 네.
박기범 선생님 나이가 좀 있어 보이셔요?
되게 젊으시고.
젊으세요?
예.
그러니까 꼼꼼하게 잘 박혔어요.
예. 근데 선생님 제가 봐도 깔끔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요.
네.
제 입장에서는 수술이 잘 돼야 재활도 빠른 거예요.
네.
예? 오래 가는 사람인다면 오래 갈수록 문제가 있는 거죠.
아.
요렇게 여기 수술 자국 한 번만 해요. 젊으신데 재활을 잘한 거라네. 그건 또 신기하네.
<laughs>
예? 그건 또 신기해. 아, 나이가 또 좀 있으신가, 연배가.
예. 아.
무거운 거 조금씩 들어보시고 팔 뭐 마음대로 잘 쓰시고, 그래도 헬스 같은 거 하려면은 한 6개월 있어야 돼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아직은 뭐 무리하게 뭐 그런 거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으시고, 혹시나 좀 지내보시고 뭐 한 달 이상 지내보시고 뻣뻣해지는 느낌 나시면 뭐 가끔 뭐 이렇게 마사지 차원에서 꾹꾹 누르는 거니까 스트레칭 하는 거니까 한번 전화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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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병원으로 한 지내보시고.
알겠습니다. 네.
핀 빼는 건 아시죠?
핀 빼는 게 1년 후에 뺀다는 것 같더라고요.
1년 후에. 예. 그리고 그 뭐야, 사람들이 궁금해서 말씀드리는데 핀 빼고는 재활이 안 해도 돼요.
네. 아, 안 해도 됩니까?
왜냐면 고정을 안 해, 고정을.
네. 아, 네.
뭐 반기부스, 뭐 보조기 이런 걸 안 해.
아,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움직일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안 굳어요, 팔이. 예, 굳지 않아요.
아,
예? 뭔 말인지 이해되셨죠?
예.
사람들이 그걸 잘 모르시는 분들.
저는 해야 되나 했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아,
이게 뭐야, 압박붕대 정도만 차고 이렇게 움직입니다.
아.
예.